자, MVP 경쟁 시작됐습니다. 뭐 이미 시작은 됐고, 폰세와 디아즈.
에.
어제 디아즈 선수 그 홈런을 치고 KBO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나바로 선수가 48개 <clears throat> 외국인 선수 한 시즌 최다 홈런이었는데 49개를 올렸고 타점도 150타점을 기록하면서 단일 시즌 최다 타점 신기록까지 세우게 됐는데, 야, 어제 디아즈 선수의 활약을 보면서 저는 이제 홈런 치는 모습 보면서 와, 이렇게 겸손한 선수가 다 있었나?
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치고 나서 배트도 <clears throat> 안전하게 내려놓고 예, 들어오면서 대기록을 썼는데 뭐 인터뷰 때는 아무래도 홈런보다는 타점이 더 본인에게는 더 소중하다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중심 타자니까 나가 있는 주자들을 불러들인 거에 되게 만족하는 모습이고 또 하나 인상적인 모습은 이진영 코치가 이렇게 하고 앉아가지고 수염을 계속해서 이렇게 만지작대는 모습을 보면서 근데 너무 이렇게 순한 양처럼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아, 저런 외국 선수는 처음 봤다.
네. <laughs> 네. 아,
어쩌면 이렇게 순둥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어제 디아즈 선수의 홈런을 치면서 이제 디아즈가 홈런 50홈런까지 한 개를 남겨놓고 있는데 MVP 경쟁이 진짜 더 뜨거워졌거든요.
아, 이거
그래서 디아즈와 폰세, 여러분들은 어느 선수에게 더 표를 선사하실지 저희가 좀 투표를 좀 올리고 있는데 지금 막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투표를 해보시고 여러분들 의견도 좀 듣고 우리 또 투표권이 있는 이혜진 기자님의 생각은 좀 어떤지 <laughs> 굉장히 좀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니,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아, 부담스럽습니까?
<laughs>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어제 얘기 살짝 또 저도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비슷한 생각이었는데 어제 이제 5회였나요? 일단 타점 먼저 나왔잖아요.
네,
그때 이제
맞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단일 시즌 최다 타점인데 그때도 뭔가 조금 덤덤하게 <laughs> 좀 그 더그아웃을 좀 들어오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응.
그 이닝이 끝난 다음에. 그래서 어쩜 이렇게 좀 up and down이 별로 없다.
네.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또 경기 후반에 기어이 <laughs> 홈런을 치면서 이제 150 타점을 채우는, 그래서 이 선수 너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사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아예 어느 정도 폰세 선수에게 많이 기울어져 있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네.
MVP 이 어떤 경쟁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디아즈 선수가 사실 50홈런에 150타점, 이거 정말 어떤 상징적인 숫자잖아요.
네.
그래서 달라질 수 있겠다.
그럼요. 음.
어.
근데 사실 저는 뒤에 또 얘기하시겠지만 이 팀 순위도 사실은 어느 정도 영향을 좀 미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
이 선수가 얼마큼 팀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느냐, 이
네.
음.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디아즈 선수도 보면은 솔로 홈런보다 오히려 이제 누가 주자가 있을 때 조금 더 많이 좀 치면서 이제 박진만 감독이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칭찬을 했고 또
네. 그렇죠. 주자 있을 때.
음.
디아즈 선수가 시즌 초반에 안 좋았던 모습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한 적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하나로 모아서서 디아즈 선수가 지금의 이런 어떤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게 됐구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럼에도 이제 폰세 선수의 이 어떤 임팩트는 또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고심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임팩트 말씀하셔서 네, 두 선수가 올 시즌 기록한
서론이 좀 길었나요? <laughs>
기록검.
KBO 대기록 폰세 단일 경기 정규 이닝 최다 탈삼진 18개 기록했죠.
네네, 대기록 정리해 주시죠. 네.
역대 최소 경기 100탈삼진, 역대 최소 경기 200탈삼진, 단일 시즌 최다 탈삼진 이렇게 기록했고, 디아즈 선수는 어제 기록했죠. 단일 시즌 최다 타점, 그리고 단일 시즌 외국인 타자 최다 홈런.
네. 최다 홈런.
그러니까 두 선수 다 올해 KBO에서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네. 대기록뿐만 아니라 지금 폰세는 <clears throat> 4관왕에 도전을 하고 있고, 그렇죠.
네.
4관왕이 지금 다승, 평균 자책점, 그리고 승률, 그리고 탈삼진 개수 이런 거잖아요.
네.
그리고 디아즈 같은 경우는 지금 홈런, 타점, 장타율이 모두 1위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와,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이 투타로 이렇게 MVP 대결한 적도 거의 없지 않았나요? 투수랑 타자가 이렇게 MVP 같이 경쟁, 타자와 타자끼리는 경쟁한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야, 지금 기록을 정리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폰세와 디아즈의 기록인데, 야, 다승 평균 자책점, 지금 평균 자책점은 1.85를 찍고 있고 다승 17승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탈삼진은 242개인데 보니까 앤더슨과는 2개 차이인가요?
네.
요게 지금 걸려요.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예.
앤더슨 선수가 요새 또 삼진을 워낙 잘 잡고 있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앤더슨과 지금 탈삼진은 경쟁을 하고 있고 다른 부분들은 뭐 월등히 이제 폰세 선수가 앞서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참 대단한 기록들입니다. 디아즈 역시도 홈런 49개, 장타율 1위에 타점 150타점. 150타점 고지를 이제 드디어 처음으로 밟은 선수니까요.
그러니까 뭐 아까 여러분들 뭐 의견도 갈리시는 것 같은데,
예.
리그의 한 시즌 경기 수보다 타점이 더 나왔다는 건 정말 엄청난 사실 기록이거든요.
그쵸.
물론 홈런 수치도 대단합니다만은 뭐 당연히 홈런 수치 1위, 뭐 장타율이 저거는 뭐 연관성이 클 수밖에 없고, 또 워낙 또 장타율이 높다 보니까 OPS도 1이 넘었어요.
네.
이런 부분은 정말 인정을 해줘야 되고, 반대로 이제 폰세 선수도 뭐 정말 역대 어떤 탈삼진 기록을 현재 깨트린 선수가 됐으니까 인정하고, 피안타율도 2할이 안 되고, 이닝당 출루 허용도 역시 1이 안 되고.
예.
근데 저는 이제 아까 이혜진 기자 말씀하신 부분에서 MVP는 팀에 미친 영향, 이것도 좀 가만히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기록 물론 다 중요한데, 이 선수가 만약에 팀에 한번 대입을 시켜보는 거죠.
예.
이 선수가 만약에 없고 다른 대체 선수가 있었더라면. 그러니까 이런 걸 따져보면은, 근데 그것도 제가 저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뭐 폰세 선수 예를 들어서 오늘 류현진 선수가 10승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아니 폰세는 다른 선발 투수도 받쳐주잖아. 그러니까 폰세가 아닌 다른 선발 투수, 외국인 선수가 뭐 정상적이면 그 선수도 10승을 할 수 있지 않아?
네.
그럼 이제 한화에서 미치는 영향, 이게 좀 약간 감소된 느낌이 있고, 디아즈 선수 같은 경우는 아니 삼성 원래 홈런 많이 치는 팀이고 라팍을 쓰잖아.
예. <laughs> 예.
원래 물론 원정에서도 많이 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마이너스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삼성이 보면은 제가 알기로는 팀 홈런이 작년보다 오히려, 그러니까 디아즈란 요소가 떨어지잖아요. 선수 개개인적으로는 홈런 수치가 작년보다 떨어진 선수가 많아요.
네.
강민호 선수도 그렇죠.
이성규 선수가.
구자욱 선수, 이성규 선수 다 떨어져 있는데, 그렇다면 디아즈 선수가 없었더라면 과연 라팍에서의 플러스 요인은 얼마나 더 됐었을까?
네. 아, 그쵸.
이런 걸 생각하게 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결정을 못 하겠다.
아, 결론은
아, 네.
<laughs>
<laughs> 아,
결정을 못 내리겠다.
네. 그리고 저는 어차피 투표권이 없기 때문에 제가 무슨 결정을 내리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9월 전까지만 해도 저도 거의 폰세 거의 이름 박아놨다고
네. 네, 네.
그러니까 대부분 다 폰세로 갔죠.
생각했어요. 예.
그랬었죠.
예.
근데 폰세가 1패도 하고 그리고 디아즈 선수가 그 꿈의 50, 150을 달성한 걸 보니까 와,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이야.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전반기 그리고 이제 후반기
네. 너무 잔인해요.
그쵸.
예.
초반에도 대부분 다 폰세를 생각했을 거예요. 당연히 올해는
예.
그렇죠.
폰세일 거야. 근데 지금 분위기가 이 디아즈 선수가 이제 50홈런에 이제 150타점까지 가다 보니까 분위기가 지금 디아즈 쪽으로 가는 느낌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생각을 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지난 이 폰세 지난 경기 패배가 없고 전승으로 진짜 시즌 끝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생각을 하거든요. 자꾸 김 빼서 죄송합니다. 향후에 이런 기록은 또 얼마나 보기, 그러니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디아즈 선수의 기록 대단한데 이거는 깰 선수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려도.
네.
근데 폰세의 이 정말 전승으로 시즌을 끝냈다? 그리고 다승왕이다?
네.
야, 이건 왜냐면 승이라는 게 물론 본인이 잘 던져야 되는 건데 그것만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깨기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네.
폰세 쪽에 이제 폰세가 일단은 1패가 당해서.
야, 오늘 주제 잘 정했네.
1패 당해요.
지금 댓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laughs>
네.
아, 그래요?
예.
네, 서로 지금.
지금 아니 투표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지금 <laughs> 댓글이
네. 지금 댓글로 아, <laughs> 비디님이 오늘
이거 혹시 진론 PD 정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댓글을 와.
예, 예.
네.
투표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근데 이게 또 심지어 비교하기가 정말 어려운 게
네.
네.
투타라서요.
맞아요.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비교하기가 어려워요.
예, 과거에는 보면은 타자 타자끼리 이렇게 경우들이 비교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경쟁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야 이게 투수와 타자가 이렇게 MVP를 놓고 그것도 외국인 선수들끼리
네. 네.
예,
네.
이렇게 하는 게 이런 경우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든다니까요.
예.
사실 투수도 그렇고 타자도 그렇고 어쨌든 역대급이잖아요.
네.
두 선수 모두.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들도 이렇게 얘기하다가 결국에는 아이고 결론 못 내겠다 <laughs> 이렇게.
예.
네.
근데
WA가 누가 넘나요?
폰세가 높습니다.
아, 폰세가?
그래요.
네.
근데 이혜진 기자님 만약 투표를 하셔야 될 거잖아요, 앞으로.
그쵸?
그럼 어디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실 생각이세요?
아까 얘기한 거를 고루고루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위원님이 얘기한 부분도 굉장히 지금 와닿아서 이게 이제 앞으로 향후 깨질 수 있는
네. 네.
예.
기록이냐 없느냐도 굉장히 좀 많이 와닿을 것 같은데 저는 WAR도 사실은 많이 고려를 하는
네.
그렇죠.
아는 편이세요?
편이에요. 예, 종합편으로도 또 나오기 때문에 네, 이 부분에서도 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WAR?
네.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아, 네. 그럼 이제 또 난리가 나거든요. 또 스태티즈가 또 이렇게, 예, 난리가 납니다.
<laughs>
이제 왜냐하면 올 시즌에 디아즈의 WR로 말이 많았어가지고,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예.
<laughs> 아직 확인 안 해봤었는데.
스태티즈 상으로
체감이 안 맞아가지고 이제 팬들이
<laughs>
예, 좀 생각보다 떨어져요.
생각하는, 예.
아.
예. 근데 올 시즌에 뭐 그런 이유는 라팍에서 홈런을 너무 많이 라팍 홈런 이 파크 팩터가 워낙 튀어 있다 보니까, 근데 거기서 디아즈 선수는 지금 30개 홈런을 쳤다 보니, 예, 조금 그런 마이너스 요소도 있지만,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디아즈 선수는 WR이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주루랑 수비 포지션이
아. 아. 음. <laughs>
그쵸.
WR 이 산정하는 방식에서 가장 안 좋은 쪽에 들어가 있어요.
음.
아.
1루수가 가장 낮은 쪽이고, 그리고 주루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주루가 워낙,
아, 아.
엄청 느리죠.
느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뭐,
예. 그러니까 주변에 이런 얘기 많이 했었어요.
<laughs> 시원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내가 그 사람보다 빠를 것 같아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여러 봤어요.
예.
<laughs>
그래서 이게 디아즈 선수가 WR이 좋은 이 조건이 아니에요.
<laughs>
사실 WR이.
네. 네네.
WR이 한 가지 말씀드리면 만능이 아닙니다.
예, 예.
그쵸.
예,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일 뿐이지 만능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아, 당연하죠. 예.
네네.
뭐 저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WR이 최고다는 아닙니다. 저는 클래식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좀 안 좋게 나온다고 해서 뭐 이렇게 아, 또 누가 쓰레기 지표라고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저희도 열심히, 예,
아니, 언급하지 마시고요. 언급하지 마시고요.
예.
야, 그러면 이게 공동 수상 경험이 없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KBO에서 역대 MVP를 공동 수상한 적이 있었습니까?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저는 그것도 근데 생각해보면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왜냐면 메이저리그도 공동수상자가 있었어요.
아, 있습니까? 아, 매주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물론 70년대인데 76년으로 기억하는데 투수와 같이 받은 적이 있어요.
예. 아, 있습니까?
예, 있어요.
아,
오, 근데 KBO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왜 물론 이제 투표에서 갈릴 수가 있겠지만 저는 왜 꼭 이렇게 우리가 고민을 할 정도에 한다면 누가 받아도 아까 어떤 분도 쓰셨어요.
예, 예.
누가 받아도 이상할 것이
맞아.
네.
없어요.
맞아, 진짜 두 선수는.
근데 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요.
예. 아니 월드 시리즈 MVP도 예전에 애리조나 김백연 선수 때 우승했었잖아요.
예, 아까 네.
그때 랜디 존슨, 커트 실링이 월드 시리즈 MVP 공동수상입니다.
같이.
그러니까 왜냐면 기자분들도 봤을 때
그럼 이것도 우리 고민해볼 만하네.
아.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신 거예요. 누구한테도 다 이상할 게 없는데. 그러니까 어느 분이 아니 왜 두 사람 다 주면 안 되냐고.
그러니까.
오케이, 두 사람 다 주자. MVP 받았어요.
그러니까요. 뭐 KBO 역사에 이런 적이 없다면 한번 올해 한번 이렇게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예. 그럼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팬분들이 또 뜨겁게 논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또 어떻게 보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두 선수 모두
예.
그럼요.
뛰어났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같은 타자도 아니고 같은 투수도 아니고 투수 타자니까 하나씩 한 명씩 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
네.
네.
좀 해보게 되네요.
네.
야, 진짜 채팅창이 뜨거워졌습니다 지금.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주제 폰세와 디아즈. 근데 아마 폰세가 이제 한 번 등판 더 남아있고 디아즈도 이제 경기가 좀 남아있어갖고 홈런을 더 치느냐 그리고 마지막까지 승을 더 몇 승을 더 추가하느냐 요거 좀 또 갈릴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슈퍼챗 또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뽑은 MVP에 대한 투표가 올라왔죠?
디아즈가 좀 높네.
네, 디아즈 선수가
좀 더 맞나요? 디아즈 선수가 방금 지나갔는데.
56입니다.
네.
오.
아, 그럼 여러분들은 좀 디아즈 쪽으로 투표를 많이 하셨군요.
56대 44. 예.
네. 근데 뭐 삼성 팬분들, 한화 팬분들 뭐 섞여서 있기 때문에 네, 무조건 디아즈 선수는 아니고.
오. 네네. <laughs> 예. 이건 저희가 재미로 해본 투표였다는 거.
야. 네, 맞습니다. 네.